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주의 종을 잘 공개해서 복받는 믿음의 가문을 만들어라. 하나님 앞에 성도들이 축복받는 비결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왜 은혜를 받아야지요. 교회에 나오면 주의 종을 통해서 은혜가 돼야 되잖아요. 만약에 은혜가 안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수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엘리사를 잘 공개해서 기적적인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은 늘 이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에 다니면서 예언 활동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 활동이죠. 그랬는데 이 수넴 여인이 선지자 엘리사를 잘 대접을 했습니다. 올 때마다 음식을 만들어서 대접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남편에게 엘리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소개를 하고, 그리고 남편을 잘 설득을 시켜서 집을 만들어 줍니다. 수넴 여인은 이 엘리사를 친절하게 대접을 합니다. 이 원래 수넴은 잇사갈 지파의 지역에 속해 있었습니다. 사울 왕이라고 하는 왕이 전쟁을 하다가 길보아산에서 전사를 하게 되지요. 바로 그 길보아산 북쪽에 위치한 곳이 바로 수넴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하는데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아주 애절하게 강권해서 집으로 초청을 했다. 저는 뭐 음식점에 가서 그 집에 음식점이 맛이 있다 없다 뭐 그 별로 중요하게 생각은 안 해요. 왜 그러냐면은 그 요리를 하는 사람에 따라서 맛이 다 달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요리한 사람의 맛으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이 돈을 벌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손님을 귀하게 여기고 정성스럽게 그리고 친절하게 이렇게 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은 나는 그 집에 계속 갑니다. 친절하게 대접한다고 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다음에 보세요. 이 수넴 여인이 이성을 초월한 엘리사를 대접을 합니다. 잘못하면 오해 요소가 있어요. 이 수넴 여인은 자기 집에다가 이 층을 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엘리사에게 집을 만들어 줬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오해 요소가 있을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상을 만들어주고 촛대를 만들어주고 어떻게 보면은 좀, 좀 지나친 대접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오해의 요소를 받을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넴 여인이 이렇게 공개를 하고 이렇게 대접을 한 것은 인간의 어떤 감정이나 생각이나 사고로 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믿음으로. 근데 믿음으로 한다고 해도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한 식구들 가운데서도 그렇잖아요. 남편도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고 아내도 이해, 이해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뭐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하고 교회 앞에 헌신을 하고 주의 종에게 헌신을 하고 이러면은 믿음도 같이 믿으면서도 왜 그랬느냐, 왜 하느냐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 모든 초월해서 엘리사를 공개했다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 수넴 여인이 왜 이렇게 대접을 했는가? 구절에서 밝혀집니다. 자기 남편에게 엘리사를 소개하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 하나님께서 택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하나님이 구별하셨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선지자로 세웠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부어주셨다. 이걸 수넴 여인이 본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수넴 여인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집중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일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집중되어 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집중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성도는 세상 일보다 거룩한 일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지려면 어떻게 되어졌나? 영적인 안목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된다. 주님을 봐야 된다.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
우리 성도들은 세상의 안목을 보고 살면 안 됩니다. 얻을 것 같지요? 성공할 것 같지요? 여러분들 힘들어집니다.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좀 미련하게 보이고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좀 바보같이 보인다 할지라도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영적인 안목을 보고 거룩한 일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고 살게 되어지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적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역사를 차지하게 되고 응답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결과입니다. 이 수넴 여인이 엘리사를 이렇게 공개하고 대접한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십이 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불러서 수넴 여인을 불러서 여인에게 묻습니다. 뭐 필요한 것이 없느냐 하고 부릅니다. 필요한 것이 있으면 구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수넴 여인이 필요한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장관의 장관도 구해라 그래서 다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필요한 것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돌아갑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아니 저 여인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공개를 하고 대접을 했는데 뭘 좀 해줄 것이 없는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데, 같이 있던 게하시라고 하는 종이, 선생님, 그 수넴 여인에게 없는 게 있습니다. 그래, 뭐가 없더냐? 후손이 없습니다. 자손이 없습니다. 그래, 다시 부릅니다. 수넴 여인을 다시 부릅니다. 그 수넴 여인이 엘리사 앞에 섰습니다. 엘리사가 뭐 이자저자도 없고 앞뒤도 없이 수넴 여인을 향하여 돌이 될 때에 아들을 낳으리라. 십칠 절에 보세요. 수넴 여인이 돌이 돌아오매 엘리사의 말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근데 성경은 참 묘하게 말씀을 합니다. 엘리사의 말대로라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에 여러분들이 눈을 떠야 믿음의 삶이, 신앙생활이 자유롭습니다. 얼마나 좋았을까요? 수넴 여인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 남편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때 그 시대에, 엘리사의 시대에 역사하시던 그 하나님은 오늘도 똑같이 역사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종들을 잘 공개하고 영접하면요, 상을 받고 축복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선지자를 대접하면은 선지자의 상을 받고, 의인을 대접하면 의인의 상을 받고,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그 상을 결단코 잊지 않고 갚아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복음의 기적적인 역사가 나타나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 사건이 뭐냐 하면은 이 박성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백정입니다. 그리고 그 박성춘 씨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의 곤당골이라고 하는 그 지역, 지금으로 말하면 저, 어, 서울 한복판에 롯데백화점 있는 그 정도의 지역일 겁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그게 양반촌입니다. 그러니까 양반들만 모여서 어, 사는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 곤당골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거기에 이제 교회가 하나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 봉주라고 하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열심히 교회를 다닙니다. 열심히 교회를 다니는데 자기 아버지가 전염병, 장티푸스 전염병에 걸려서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이 장티푸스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그냥 막, 그냥 막 쓰러지는 거예요. 막 죽는 거예요. 막 추럭으로 막 사람을 막 죽은, 예? 그 시체를 추럭으로 막 실어내고 막 그럽니다. 그럴 때. 그러니까 이 봉주라고 하는 이 아이가 교회 가가지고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우리 아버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서에 그때 당시에 의사로 나와서 주치를 하고 있는, 왕의 주치를 하고 있는 에이미슨이라고 하는 의사가 있는데, 이 의사를 보냅니다.
그래서 이 의사가 이 봉주로 집에 갑니다. 그래가지고 가서 처방을 하고 주사를 놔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죽어가는 이 박성춘이라고 하는 사람을 살려내고, 또 이 봉주라고 하는 이 아이가 교회 나가서 교회 가서 얘기를 해가지고 목사님을 통해서, 선교사를 통해서 의사를 가게 되고, 의사가 가서 이래가지고 아버지를 살려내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돼서 천팔백구십오 년 일 년 후에 무오 선교사라고 하는 이 선교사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고맙고 감사해가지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는데 교회를 위해서 충성을 합니다. 그런데 전도에 불이 붙어서 전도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서 왜 그러냐? 그 교회가 양반들만 나오는 교회인데 이 박성춘이가 교회 나오니까 쌍놈이 말이야, 백정이 교회 나온다고 해가지고 못 나오게 하고 막 그럽니다. 그리고 막 그 선교사, 무오 선교사에게 건의를 해가지고 그 박성춘이 못 나오게 하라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선교사가 아, 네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십자가 밑에서 그러냐고 말이요, 어디 차별을 하느냐고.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양반들이 그만 다른 데로 가서 교회를 네, 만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박성춘이가 은혜를 받아 너무 감사해가지고 죽다 살아났으니까 전도를 하는데 그냥 교회에 몰려들기 시작을 합니다. 자기들이 나가면은 교회가 무너질 줄 알았는데 더욱 전도가 되고 너무, 그리고 나간 사람들은 교회가 잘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나중에 그들이 반성하고 다시 들어옵니다. 다시 돌아 합을 하게 되어지고 그럽니다. 결국은 그 교회의 최초의 장로가 됩니다. 그게 바로 오늘날 저 종로에 있는 승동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선교사를 통해서 이 민족이 복을 받게 되어지고, 교회를 통해서 복을 받게 되어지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길이 열리게 되어지고 축복을 받게 되어지는데, 이것이 오늘날 기독교 이천 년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고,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의 말씀대로 선지자를 통해서 수넴 여인을 통해서 증거해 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그리고 이 성령의 권능이 하나님의 축복을 가지고 온다. 할렐루야. 복음을 들고 오는 사람이 누구냐? 하나님의 종들입니다. 개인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종을 공경하는 거지만은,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의미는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내가 협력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내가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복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사람, 주의 종을 잘 공경해서 대접을 해서 여러분 자손 만대에 여호와의 복을 받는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